안녕하세요. 이제 이거 합시다. 단어 잘 듣고 계시죠? 틈틈 외우세요. 그럼 본문 해석하다 보면 또 외워집니다. 해봅시다. From trash to treasure 하면 from A to B. 그죠? 전명구 전명구입니다. 쓰레기에서 보물로 이렇게 가는 거죠. Every day. 제가 제일 처음 일과 시작할 때부터 얘기했죠. Every, every, every는 뭡니까? Every, every. 뜻은 복수지만 항상 단수 명사랑 짝지다. 그죠? Every days가 아니고 every day, every day. During 전명구. 문장 처음에는 항상 주어의 동사 잡는다. 그죠? 점심시간 동안에. 자, 문장 처음에는 항상 주절의, 주절의 주어 동사를 잡아야 되는데 주절의 주어 앞에는 누가 올 때는 칸마를 친다. 이 원칙 알고 나니까 쉽죠? 여기 주어입니다. 그죠? 제이미는 enjoy soft, 어, 이제 관사는 명사랑 짝지. Soft 먼저 이렇게 먼저 해놓으세요. And 막 단어 보는 대로 쉽다고 하지 말고 soft drink를 청량 음료를 즐긴다. 이걸 마신다 이 말이죠. 그죠? 선생님도 코카콜라 좋아합니다. 그리고 등위 접속사는 뭐라 했습니까? 요거 나타나면 저 요게 요거 어법 문제로 has, have 이렇게 선생님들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항상 요게 생략된 거 찾아랬죠. 그러면 사, 찾는 방법 왼쪽으로 가봅시다. 이거는 삼 인칭 단수 현재형이죠. 왼쪽으로 딱 가보면 가장 가까이 있습니다. enjoys. 요게 제이미가 he, he니까 he인지 she인지 제이미가 삼 인칭 단수니까 요게 일반 동사 현재형일 때 s나 es 붙인다. 또 요것도 has가 된 겁니다. 그죠? 제이미는 어짝지 결심을, 어, 결정을 가진다. 이 말은 뭡니까? 결심한다. 이 말이죠. 결정을 내렸다. 내린다. 이 말이죠. 뭐뭇을 그죠? 그러면 요 뒤에 문장 끝나고 나서 to 나타난 것은 문장 흐름에 맞게 주어 동사 쉽게 하는 방법, 주어 동사 목적어 해결하고 나서 뒤에 나타나는 것은 문장의 흐름에 맞게 만들기로 입에서 저절로 나오죠. 요거는 부연 설명입니다. 부연 설명. 이 만들기로 한 결정이 뭐냐? 이렇게 What should he do? 의문문 나왔다, 그죠? 그러면 주어 앞에 조동사가 나타났다는 것은 동사 뒤에 어, 주어 뒤에 누가 있다는 말입니까? 동원이 있다는 거죠. 무엇을 그가 해야만 할까? 전명구 empty can으로 바로 뭐 빈 캔으로 꼭 이래 안 해요. 느낌 오면은 empty can으로 됐죠. 그 다음 많은 사람들은, 자, people 특징 뭐라 했습니까? people people 특징은 S 안 쓰고 복수다. 그죠? 그래서 many. 많은 애는 many와 much가 있는데 much는 단수 명사랑 짝지고 many 되는 복수 명사가 오죠. 많은 사람들은 would 공손체도 있지만 뭐뭐 하곤 했다. 그죠? used to하고 같은 거. 대답하곤 한다. 대답하곤 했다. 뭐 칸마 또 나타났다. 그죠? 그럼 뭐 이거는 주절 이거 요거 그냥 막 요 요 요거 끝나고 recy 그것을 재활용해라 고 대답하곤 한다. 됐죠? 부사에 목매달지 말아 했죠. 문장 처음 나타날 때는 어, 주절의 주어 동사를 찾는다. Obviously. 주절의 주어 앞에 뭐 누구 올 때는 칸마 친다. 그러면 명백히 부사는 맨 마지막에 했어요. 알면 좋고 모르면 좋, 버리고 평소에 챙겨놓고. 여기 주어지요. 동명사는 주어 자리에 많이 옵니다. to 부정사가 주어 자리에 올 때는 가주어 진주어, 가주어 it 뒤에 to 부정사 이렇게 한다 했죠. 그죠? 동명사니까 동사를 명사로 했으니까 동사는 하다에서 다 빼고 하는 것 이렇게 합니다. 그죠? 명사. 리사이클링 하는 것은 비동사 반드시 짝지어라 했죠. 좋다. 많은 이유들 때문에. 자, for 앞에서 일과에서는 세 가지를 계속했다. 그죠? 그럼 여기에서는 또 뜻을 해봅시다. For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것 위하여. 안 되면 위하여로 다 하세요. 그래갖고 이게 이 뜻이구나 이렇게 해도 됩니다. 위하여. 이 번 동안 for three days 삼 일 동안. 삼 번 무엇을 향하여도 있었죠. 그런데 중요한 겁니다. For 향하여 요거보다 더 많이 나오는 게 for입니다. for 요 사 번 요거는 때문에 because의 뜻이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모아봅시다. 우리가 그러나 하면 우리가 그러나 하면 but만 생각했지만 however, but, yet 이렇게 있고 때문에도 이제는 여러분 이제 고 실력이 올라가면 뭡니까? 때문에는 because, because of도 있고 since도 있고 또 뭐도 있다고요? for 세 개도 있다. 그죠? 이렇게 기억해 놓으세요. 많은 이유 때문에 우리 요 이거 딱 보는 순간에는 환장하는 거 있죠. Be good at 하면 잘한다지요. 그럼 be good for, be good for 어 수고 안 해왔는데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합시다. 그 리사이클링 하는 것은 좋다. 많은 이유 때문에. 됐죠. 뭐 때문에 모르면 문장 끝나고 나면 문장 흐름에 맞게 해라 했죠. 입에서 저절로 때문에 나옵니다. 그렇지만 굳이 하나하나 하고 하는데 버릇이 되어 있다. 많은 이유를 위하여. 뭐 그럼 아, 많은 이유가 있다는 건네. 그래가지고 뜻을 다듬으세요. 그건 번역가가 하는 거지만 정 뜻이 안 온다 그러면 이 뜻은 무슨 뜻일까 상상을 해보세요.
그 다음 우리는 문장 처음에 주어 우리는 조동사는 동사 원형, 동사 뒤에 거 하나 갖다 붙인다. the가 붙으면 뒤에서 꾸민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양을 줄일 수 있다. 무슨 양? 또 요 명사 뒤에 전명구는 요거 꾸미는 형용사 어, trash 요까지다, 그죠? 쓰레기의 양을 줄일 수 있다. 요까지 끝났어요. 그러면 뒤에 거는 문장 흐름에 맞게 해라 했는데 요거 그래도 문법을 봅시다. throw, threw, thrown 해갖고 이건 피피입니다. 그죠? 그러면 명사 뒤에 피피나 동 아이엔지가 온다. 이거는 뭡니까? 명사 꾸미는 형용사 역할을 하는데 요걸 분사라 한다. 피피를 과거 분사라 하고 동 아이엔지를 현재 분사라 한다. 중학교 때 다 배운 겁니다. 실제 이용을 못해서 그렇죠. 그죠? Trash의 양을. 그러면 이거 어법 문제로 많이 나옵니다. 선생님들 thrown away 또는 이렇게 선생님들 이제 고등학교 가면 thrown away 또는 요거 잡으라 합니다. throw, throwing away 이런 식으로. 아니면 일, 이, 삼, 사로 하면 thrown away, throwing away, to throw 뭐 이런 식으로 to be thrown 뭐 이런 식으로 갑니다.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구분하냐? 피피 뒤에는 명사가 안 옵니다. 가볍게 이렇게 기억하세요. 이 피피는 be 피피 수동태에서 왔는데 수동태는 주어와 목적어가 자리를 바뀌어서 일어난 건데 그것까지 설명하면 또 시간 늘어나니까 일단 피피 뒤에는 목적어 오면 안 됩니다. 그래서 목적어는 명사니까 명사가 못 옵니다. 아이엔지 뒤에는 거의 대부분 이형식 동사는 목적어가 못 오지만 거의 대부분 이런 거 구분할 때는 목적어 가지는 거 명사가 옵니다. 이렇게 구분하면 됩니다. 피피 뒤에는 명사 못 온다. 동 아이엔지 뒤에는 명사 온다. 이렇게 간단하게 기억해 놓으세요. 그러면 우리는 양을 줄일 수 있다. 어떤 양? 쓰레기의 양을 줄일 수 있다. 뒤에 거 하면서 또 자꾸 반복하세요. 그러면 뜻이 익혀지니까 입으로 해석하세요. 공부할 때는. 그러면 시험 칠 때 후루룩 보입니다. 던져진. 자, 피피는 동 아이엔지는 어떻게 해석합니까? 하고 있는. 피피는 피피는 돼지라 했지요. 염소 아닙니다. 그럼 하게 되는, 하게 하여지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버려지는 쓰레기의 양을 줄일 수 있다. 자, 여기서 또 칸마 나죠. 여기서 완전한 문장이 되었다. 그죠? 완전한 문장이 되었는데 여기 칸마가 나타났죠. 그러면 영어의 칸마는 아주 중요합니다. 봅시다. 이 칸마가 나타나면 뒤를 휙 보세요. 하나밖에 없다. 그럴 때는 명사, 명사, 이거는 동격입니다. 근데 뒤를 휙 봤는데 칸마, 칸마가 있다. 그러면 요거는 요걸 꾸미는 끼어든 겁니다. 주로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 나타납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제 아주 기본인데 접속사. 접속사에는 등위 접속사가 있고 종속 접속사가 있습니다. 이거는 접주동 우리가 알고 있다, 그죠? 그럼 등위 접속사는 뭡니까? And, but, or, for, so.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게 and, but 뭐 이런 건데 이거는 뭡니까? 문법적으로 같은 거 나열하는 겁니다. 명사면 뒤에 쭉 명사, to 부정사면 쭉 to 부정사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그 이런 거 봤죠? 주절, 칸마, 등위 접속사, 주절, 했다, 그리고 했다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 일과에서 많이 봤죠. 이 문장 형태를. 그럼 여기 칸마를 보세요. 뒤를 휙 봅시다. 뒤를 휙 보니까 칸마. 그리고 등위 접속사의 특징은 백 개가 나열돼도 맨 마지막에 and를 씁니다. 일, 이, 삼, 구십구, and 백 이렇게 갑니다. 그 뒤를 딱 보니까 어, and가 있네. 칸마 and 있네. 그럼 여기서 끝이네. 됐죠? 선생님 영가 아닙니다. <laughs> 문법을 잘할 뿐입니다. 그러면 여기 생략된 거 찾으라 했죠. 그러면 문법적으로 같은 거 찾으러 갑시다. 찾으러 가보면 이게 use가 쫙 가보면 이렇게 있죠. 요거 일반 동사, 동사 원형, 그죠? 그러면 we can이 자꾸 생략된 그 생략된 겁니다. 우리는 사용할 수 있다. 또 여기에 less는 뭡니까? less. less는 little의 비교급. 그 비교급이니까 than 있겠지요. 영어는 주동 짝지 잡기. 이렇게 자꾸 찾아냈어요. 그럼 쉬워요. 단어하고 한정하시지 마시고 짝지를 잡으세요. less 하면 little 적은, 이거는 덜 이렇게 하면 됩니다. 덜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다. 우리가 자, 여기서 요거는 동사일까요? 아닐까요? 아닙니다. 준동사랍니다. 왜냐? would는 조동사인데 뒤에는 반드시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는 없다, 그죠? 그래서 그렇다고 무조건 붙이면 안 되고 우리가 이거는 하곤 했다니까 우리가 하곤 했던 것보다 뭘 했는데 to make 이것도 동사 성질이 있으니까 목적어가 좀 새로운 제품을 만드는데 하곤 했던, 그러면 뭐 여기는 use가 반복돼서 생략된 겁니다. 우리가 새로운 제품을 만드는데 사용하곤 했던 것보다. 그러면 요거 너무 힘들면 꾸미는 건 빼세요. 요게만 집중하세요. 요게. 덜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다. 우리는 됐죠? 에너지를 덜 사용할 수 있다. 뭐 하는데? 새로운 제품 만드는데. 그리고 여기 그거 and죠, and. 그리고 또 여기 뭐가 생략됐습니까? 여기에 We can 요거죠, 그죠? 우리는 conserve <clears throat> 보존할 수 있다. 뭐를? 동사 뒤에 거 하나 갖다 붙이든지 뒤에 하든지 알아서 하세요. Natural resources 하면은 자연적인 자원이니까 이건 뭡니까? 천연 자원을 보존할 수 있다. 됐죠? 이제 전명구 주어 동사 목적어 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문장 흐름에 맞게 입에서 나오는 대로 하세요. 독해 팁입니다. 전치사 뒤에는 항상 누가 옵니까? 전치사는 명사랑 짝지다. 그죠? 그러면 동사가 오고 싶다. 그러면 동명사가 오면 됩니다. 쉽죠? 그러면 동명사 뒤에는 이런 거 다 어법 문제로 나옵니다. 동명사는 것으로 해석하면 되니까 해봅시다. 리사이클링 하는 것에 의해. 됐죠? 쉽죠? 요, 요, 여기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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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문장을 잘 보면 된다. 그죠? 그럼 뭡니까? 우리는 하면은 양을 줄일 수 있고 또 에너지를 덜 사용할 수 있고 또 천연자원을 보존할 수 있다. 좋은 거다. 그죠? 요런 거 이렇게 뼈대만 보세요. 뼈대만. 뒤에 꾸미는 거는 다 아, 어, 뒤에 챙기면 됩니다. 그러나 그러나 나타나면, 자, 우리 그러나 하면은 세 가지 however, but, yet 요거 반드시 알아놓으세요. 그래, 이거 이것도 어법 문제로 나옵니다. 문장에 끼워 넣기. 그러면 요걸 뭡니까? 그러나 하면 앞에는 리사이클링 하는데 플러스 좋은 좋은 내용만 했죠. 그럼 요 뒤에는 아, 리사이클링 하는데 뭐 좀 어려움이 있나, 안 좋은 게 있나, 장애물이 있나 생각해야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문장의 처음에 요거 동명사 리사이클링 하는 것은 비동사는 항상 짝지. 잡으려고 했는데 a가 나타났다. 관사, a an the 관사. 이 관이 모자관자입니다. 이거는 항상 관사는 명사랑 짝지. 그러면 요까지다. 그죠? Perfect way를 perfect way가 아니다. 이게 좀 그거 하면 이렇게 하세요. Perfect way다. 완전한 방법이다. 이거 길 하지 말고 이제는 방법으로 많이 쓰입니다. 완전한 방법이다. 그러면 not 완전한 방법 아니다. 아니 이어뿌리면 돼요. 이거 한꺼번에 not 하나 요거 잘 처리 못해갖고 버벅거리는 수가 있어요. 아니다. 그러면 문장 끝나고 나면 입에서 나온 대로 했죠. 또 요것도 동사 쓰레기를 처리하는 처리하는데 해도 되고 처리하는 해도 되고. 됐죠? 수고하셨습니다.